정구없비는 수리수리 마수리수수리 사바수리수리 마수리수수리 사바수리수리 마수리수수리 사바오방네에 지신지런 나무 삼만다 무따나무 홈 도로 도로짐 이사바하나무 삼만다 무따나무 도로 도로짐 이사바하나무 삼만다 무따나무 심미사박의 경계가무심심가묘가 백천만금 난조우가 니가 니견덕가 니가 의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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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다 천수천안과 한사제 보살강대원 만무의 대비신 대다라니게천계수가음 대비주 월려홍심상무신 천비장엄보호지 천안광명병명 이시라 중선미라 무이심 내기위심 종경만족지희구영사멸제제재철령중상동자호백천삼매도운수수지심시강명당수지심시신동자세척질로원제해초중구리 아금, 징, 성, 석 개, 소, 원 정, 심, 시, 로, 만, 남, 무, 대, 비, 관, 세, 여. 원, 아, 속, 지, 일, 채, 보, 남, 무, 대, 비, 관, 세, 여. 원, 아, 조, 득, 지, 아, 남, 대, 비, 관, 세, 여. 원, 아, 속, 도, 일, 체 중, 남, 무, 대, 비, 관, 세, 여. 원하조두 선방편 남무대비관세 원하속승반야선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조두 불고해남무대비관 문화 속득계정도 나무대비관세야 문화 주등원적사 나무대비관세야 문화 속계무적사 나무대비관세야 문화 주등법성신 나야 향도 산도 산다 아야향 마탕 마탕 자구갈 아야향 지옥 지옥자 소멸 아야향 아기 아기 자품아 나야향 수락 심자주보어 아야향 축생자득대지 남무관세음부살마하살 함무대세지부살마하살. 남무천수부살마하살, 남무여예름부살마하살, 남무대륜부살마하살 나무 관자 제부 살마살남무 정치 부살마하살 나무 만월부살마하살 나무 수월 부살마하살 나무 군단 이부살마 나무 시빌 면부살마살 나무 지대 부살마하살남무 나무분사이미타불 나무분사이미 나무분사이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남무라 탄나다라야야 나마갈랴파룩이제세빠라야 무지사다바 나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살바바예 수다라나하라야다사에명남바가리다바이마말약바로기제제바바니란다남마카리나야마발다이사이미살발타사다남수바나에염살바보다나 아바바라 휘수다 감단야타 오마루게 아루가 나지로가 지가란데 헤아래 마하무지 사다바 삼바라 삼바라 하리나야 구로구 칼마사다야사다야 두로 아미언제 달라달라달인 나를 세바라 사라자라 마라미 마라 한마라 물제네 마라 해루게 세바라라 미사 나사야 나베 삼미 삼미 나사야 오하자라 미사 하사야 후루후루 마라후루 아레반나마 마바사라사라시리시리 소로 소로 묻자 묻자 묻다야 묻다야 메달리야니라간타마사 날사람 파라하리나야만악사뻐하시다야 사뻐 아하 시타야 사바 시타헤 에세바라야 사바니라 간다야 사바 다라하 무카 싱하 무카야 사바바 나마하타야 사바 자크라 무다야 사바 상카삼나네무다라야 사바 나하라구타다라야 사바 반마사간타이사지치다 아리나 이나야 사바 며그라 절마이바산나 사바하의 나무라, 다라야 나마. 로기제세바라야사바하라 단나다라야야. 한방 야, 바로 기제세바라 사바하의 나무라, 단나다라야야. 한 바로 바라사바하무라나다라야야 바로 이제세바라야 사바하일세동방결도랴 이세남방득청양삼세서방구정토사세북방여난가 도량청정무아에삼보철용강차지 아금지성려진원원사자비빌가오 아석, 소조, 제, 아갑, 키우, 무시, 탐진, 치 종, 신, 구, 이 지, 소, 세. 일, 체 아, 금, 계 참, 에, 나무, 참, 재, 엽, 장, 무, 승, 장, 불. 호, 광, 왕, 하렴, 조, 불. 일, 체 항, 아, 자, 재, 려, 광, 불, 백, 거 항, 아, 사, 결, 정, 불, 지, 강경강소 보계삼부보광월전 명존왕부 한이장만이보족불무진양승왕불사자월불한이장남주왕불제보당만이승강불살생중재금밀참매두도중재금 다음 중대금밀 참매, 망화 중대금밀 참매, 기어 중대금밀 참매, 양설 중대금밀 참매, 학구 중대금밀 참매, 탐매 중대금밀 참매, 진해 중대금밀 참매, 치암 중대금밀, 참임매 백겁적 시대 염동 단재 녀분 곳처 멸진 무유여 채무자성 중심기 시방멸시지 영망 침망심별 양구고 시증명이진 참해 참해진 너놈 살바 못자 무지 사다야 사보 옴살바 못자무지, 사다야, 사바하, 옴살바 못자무 사다야, 사바하, 존재공덕지적정림당덕. 일체지대나무능 침신, 천상의 빈간수봉여불등 무차여이조. 행무 등등 남무 칠구지 불모 대준제 보살 남무 칠구지 불모 대준제 보살 남 칠구지 불모 대준제 보살 정복해지는 옴 남무 옴 남무 옴 남무 신진 넌옴 시림 모신 오험지렘관세음보살분심민묘진넌육자된명망 오험마니반매호 오험마니반매호 오험마니반매호존재진넌남무사다남삼약삼모다 주치남단야타우홈자래주래준재사바부리모홈자래주준재사바부리모홈자래주래준재사바부리박금지성대준재즉발부리강대원하정예속 원하공덕계성치 원하승복변장하 몽공중생성불도 별의십대바로문 원하영리산막도 원하속단담진치 원하상문불법수 원하근수계정에 원하향수제불라 원하불태불의심원하결정된다원하속경나이미다원하분신변진잘원하강도세중대달사홍소원중생무변소원도번뇌무진소원다반문무량소원하불도무상소원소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번뇌소원단 자성범분소자성불떠서원성말언이귀명래삼부남무상주시방법남무상주시방범남무상주시방성남상주시방 나무 상주 시방범 나무 상주 시방성 나무 상주 시방불 나무 상주 시방범 나무 상주 시방성.